수학이 좀 중요해요, 선생님들. 그래서 어 이제 그 의사소통하고 선생님들 의사소통 우리가 어 그 각론에선 한 과목당 대부분 오 점인데 십 점이 수학이 십 점이에요. 수학. 그다음에 십오 점이 의사소통이에요. 오 점은 신체운동 건강, 신체하고 건강. 그다음에 어, 어디 갔어요? 과학 같은 거, 음악, 미술. 이게 오 점입니다. 얘네들 오 점이고 얘는 수학이 십 점, 그다음 의사소통은 십오 점이니까 의사소통이 엄청 중요해요, 선생님들. 근데 어떨 땐 또 십 점 나올 때도 있어요. 근데 작년에는 요 미술이 뭐라고 십 점이 나왔어요, 선생님들. 미술. 왜냐하면 미술이 어떨 때는 문제 안 나올 때도 있거든요. 근데 작년엔 또 어, 십 점 나온 거 보니까 아, 놀이중심 교육과정에서 미술을 좀 중요하게 다루려고 하시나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내년에도 아마 미술이 좀 십 점이 나올 가능성이 조금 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각론에서 범위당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는 게 수학하고 의사소통이에요, 선생님들. 수학하고 의사소통은 특히나 수-, 의사소통 양이 많으니까 십오 점 해도 이해가 되죠. 근데 수학은 양이 적은데도 얘가 십 점이니까 점수 받기가 좋잖아요. 대신에 틀리면은 나 수학 못한다고 와장창 나가는 데예요. 그죠? 수학이. 그러니까 수학 공부를 잘 해놓으셔야 되는 거죠. 근데 오늘 공부한 거에서 반드시 오 점은 나옵니다, 선생님들. 오, 오늘 한 오 점어치는, 어, 획득했거든요. 그러니까 뒤에 과학도 오 점 공부했으니까 오늘 십 점 공부했으니까 오늘 엄청 공부한 날인 거예요. 그러니까 복습을 철저히 하세요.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렵지 않은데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, 그러니까 우리한테 뭐라고 그래요? 꿀이에요. 꿀, 꿀 범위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공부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매년 좀 점수는 좀 달라질 수는 있어도 하여튼 그런 정도로 나와요. 그런데 선생님들이 이상하게 수학하고 과학이 쉬운데 맨날 틀려요. 왜 틀렸어요? 그러면 어, 정신이 없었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왜 정신이 없었어요? 그러면은 얘가 교육과정 B의 칠 번, 팔 번이거든요. 그러니까 교육과정 B가 세 번째, 어, 삼 교시인데 삼 교시의 맨 마지막 번호기 때문에 앞에 문제 막 처리하다 보면은 항상 칠 번, 팔 번에 시간이 부족하신 거예요. 시간 부족해 죽겠는데 막 수학 같은 건 그림 나오거든요. 그림 나오고 표 나오면 정신없어 죽겠는데 막 이거 보니까 막 아무렇게나 쓰니까 쉬운 문제 막 다 틀리시거든요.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나중에는 수학하고 과학부터 푸세요 막 이러거든요. 그냥 수학 과학이 쉬운데 맨날 틀리니까 수학 과학을 먼저 좀 확보해 놓은 다음에 앞으로 가서 풀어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거부터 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어떤 애는 또 어마어마하게 또 어려워요. 그럼 또 거기에 또 들러붙어갖고 막 이십 분 지나고 막 이러면 안 돼요. 시간을 잘 관리를 하면서 어려워도 잘 모르면은 아 이거는 어느 몇 분 정도까지만 써야 되겠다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해서 골고루 문제를 잘 푸셔야 되기 때문에 어디에는 좀 쉬운 문제 있고 어디에는 어려운 문제 있잖아요. 거기에서 예를 들어서 일 번 문제에서 어려운 문제 하나 있고 쉬운 문제 네 문제가 있고 이 번 문제는 어려운 문제 세 문제고 쉬운 문제 두 문제 정도 있으면은 얘네들을 골고루 시간 배분을 해야 쉬운 문제를 내가 다 맞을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어려운 문제 만약에 이 번 문제가 어려운 게 세 개고 쉬운 게 두 개다라고 했을 때 어려운 거 세 개, 쉬운 거 두 개 하면 어려운 거 세 개 풀려고 시간을 너무 많이 쓰면은 나중에 칠 번, 팔 번 쓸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날려버리잖아요. 거기서 쉬운 문제 다 날려버리면은 맞을 데가 없잖아요. 그 다음에 솔직히 말해서 어려운 문제 세 문제가 있으면 맞을 확률이 없습니다. <laughs> 틀릴 확률이 훨씬 높아요. 거기에다가 막 시간을 쓰면서 어떻게든 내가 맞춰봐야지 하면은 맞을 수는 있는데 이것 때문에 딴 거를 못 맞으니까 웬만하게 난이도가 좀 어, 어려울 것 같다 그러면 빨리빨리 넘어가서 뒤에 쉬운 문제 없나를 계속 확인하면서 쉬운 문제부터 먼저 맞는 그런 전략을 해야 점수 받기가 훨씬 더 쉬운 거예요. 어려운 문제를 맞는 것보다는 쉬운 문제를 실수 안 하고 잘 푸는 거, 그게 더 훨씬 점수 맞기 좋거든요. 근데 이제 왜 그런 고집이 생기시는지 모르겠어요. 어려운 문제 만나면 왠지 알 것 같거든요. 그럼 막, 막, 막 분석하고 막 따져보고 하다 보면은 그거에 시간 다 써갖고 다 틀려요. 근데 그거마저 틀리면은 완벽하게 틀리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배분을 잘해야 되는데 특히나 수학은 제 생각에는 어렵지 않으니까 먼저 풀어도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.